생생 라이브!
우후! 생생한 라이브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내 어머니 보낼 수 없다의 주인공 가수 송영훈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가수 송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laughs>
해남에서 오셨습니다.
예.
해남이 낳은 가수.
네.
아, 진짜 삼 개월 만인가요? 아, 육 개월 됐나?
한 삼 개월.
아무튼 삼 년 만에 만난 것 같은 느낌.
아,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자, 우리 송영훈 씨, 또 우리 애청자분들께 정식으로 좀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어, 항상 어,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응원 많이 해주신 덕분에 어떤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팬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가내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자, 오시는 길 해남에서 오신 거죠?
예.
어, 지금 교통 상황이 좀 어떤지 <laughs> 갑자기 묻고 싶네요. 지금 금요일이긴 하나.
막힌, 막힌 곳이 없던데요.
아, 그래요?
예.
어.
뻥뻥 뚫려 있었습니까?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아니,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어, 정체는 좀 오늘보다는 내일부터 좀 이렇게 시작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좀 뻥 뚫린 도로로 오신 것 같은데, 지금 아마 가장 북적북적한 곳이 좀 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음.
해남도 시장이 좀 북적북적 이렇게 좀 하지 않을까. 네.
예, 그렇죠.
네.
예. 또 제가 사는 고향 그 땅끝 장은요, 오일장인데,
네. 어, 오일장.
오.
예, 날짜가 전통적인 그 시골 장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하.
예, 그래서 옛날에는 날짜가 이 일과 칠 일, 그래서 오일장이었는데, 어, 지금 다행히 새로 이 장, 단장했거든요.
음. 네네.
오.
새로운 건물 짓고 해서 사 일과 구 일로 이렇게 날짜가 바뀌었어요.
네. 네. 아,
예,
음.
참고하셔야겠네.
예.
네.
그래서 다음 내일이 장인데 대목장이거든요.
네.
내일이.
어.
아, 많이 붐빌 것 같아요.
어우,
음.
네.
맞아요.
자, 아무튼 이제 명절이 다가와서, 어, 그 대목하면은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아이, 대목이라는 그 표현만 들어도, 아우, 이제 명절이 왔네. <laughs> 어? 설날이다. 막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북적북적 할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티비엔 광주교통방송 유튜브로 들어오시면은요, 어, 실시간 생방송으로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송영훈 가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해남. 아, 해남에서 저기 뭐야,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그 물김 중매인을 하시면서 가수 활동하신다고, 맞죠?
예, 마, 맞습니다. 아, 기억하시네요? 예, 예, 맞습니다.
와, 그래요.
그걸 기억하시네요?
아, 지금 안 바, 안 바쁜 시즌인가요?
물김.
지금?
바쁘죠.
오.
오늘도, 예, 김을 사서
어.
네.
저희들이 이제 김 마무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사서 차에다 실어서 전표를 끊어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오늘은 예, 시간 맞, 맞추느라 김만 사서 가져가라.
네. 아. 네.
어.
예. <laughs> 그래.
<laughs> 김만 사서 가져가라. 나 지금 여기 지금 예, 방송 와야 된다.
사놓고, 예, 이거 싣고 가라. 싣고 가라.
아.
예. 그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그래서 그런지 의상이 그게 물김 중매다 가지고 <laughs> 색깔이 그 물김 색깔인 줄 알았어요.
음.
물결이 아니 봐보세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은요 거의 물김입니다.
어.
음,
물김.
약간 헤,
비슷합니다.
어.
헤어스타일도 약간 물김을 좀.
그러니까 예전에는 저 머리가 짧았는데
<laughs>
예.
어 지금 머리가 좀 기르셔가지고 지금 펌을 하신 것 같아요.
예.
펌 맞죠?
펌도 하고요.
네.
그 머리를 특별히 좀 관리해 준 사람이 있어서 <laughs> 제가
오.
아, 네.
팬, 한 팬 한 분이 예, 신경을 많이 써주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관리가 안 된 줄 알았습니다.
예.
<laughs> 지금 듣고 계시는 저기 우리 저기 헤어샵 원장님, 그 저기 웃자고 한 거니까 너무 또 그러지 마시고 이게 바다에다가 해남 앞바다에서 그냥 머리를 확 휘젓고 오신 줄 알았어. 아, 근데 멋있어요.
아, 그래요?
야, 진짜 멋있습니다.
음,
의상도 그렇고.
네.
감사합니다.
자, 물김 의상을 입고 오신 우리 송영훈 가수님.
네, 지금 유튜브에서 댓글로 우리 딸기우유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계세요.
예. 예. 네.
어머나, 가수 송영훈님, 여기는 전남 영암입니다.
음.
다음 주가 또 설날인데
아,
음.
즐거운 성멸절 이렇게 또 보내시라고, 예, 이렇게 댓글을
오이고. 그래요, 그래요. 자, 한번
아, 그래요?
남겨주셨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응원 주셨는데.
방금 영감이 누구시라고요?
딸기우유님.
아, 딸기 형님이요?
<laughs>
저는 잘 모르는 분인데 딸기,
저기 너 물김밖에 모른다요. <laughs> 자.
딸기 잘 키우시고요.
<laughs> 네.
<laughs> 예, 아주 우량종으로. 예.
<laughs> 딸기를 키우신 분이 아니라 거의 별명이 딸기 우유야.
아파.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딸기 농사하신 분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설 명절 하면 우리 가수 송영훈 씨는 그 딱 이렇게 설 하면 어떤 음식이 딱 떠올라요, 먼저? 보통 예.
그래도, 그래도 그
네. 어떤 음식?
송편이죠.
송,
아무래도
송편이요?
송편이?
<laughs>
송편,
<laughs>
추석도 아닌데.
송편, 추석, 설, 설날 송편.
저 아니 설날이 송편이라고? 설날이 송편? 아, 그래요?
예.
가래떡이 아니라 송편.
예.
어.
어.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네네.
어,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 그렇죠.
아, 우리는 떡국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laughs> 저희는 떡국을 먼저 그랬는데,
어, 그러니까. 그랬습니다.
떡국 별로 안 좋아해요.
자, 그러면 저희 첫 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laughs> 네. 네.
네.
자, 그러면 첫 곡, 어, 어떤 곡입니까?
아, 그래도 겨울이고 또 설이고 그러면 내 어머니라는 곡을 제가 가사를
네.
음.
썼는데요.
음.
어, 딱 지금 이 시기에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해서 내 어머니 첫 곡 보내드릴게요.
네네. 네.
네.
예, 예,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내 어머니 듣겠습니다. 예.
오늘처럼 눈 내리고 하얀 세상 새치 높게 돋는 날에 흰 수건 곱게 쓰고 흰 고무신 신으셨던 내 어머니 그립습니다. 눈 감으면 그려지는 어머니 얼굴, 아늑한 어머니 품 사는 동안 못 잊어. 시대 없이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오늘따라 더 그리운 내 어머니, 어머니가 그립습니다. 눈 감으면 떠오르는 어머니 얼굴, 아늑한 어머니 품 사는 동안 못 잊어. 시대 없이 보고 싶은 우리 어머니, 오늘따라 더 그리운 내 어머니, 어머니가 그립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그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자, 이제 뭐 또 명절이 되면 어머님이 생각나고 아버님이 생각나고 그러는데 또 이 노래가 참 마음속에 또 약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자, 어, 우리 송영훈 가수님 반갑다 그러면서 공일칠구 님이 오셔가지고 아까 딸기 우유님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유튜브로 들어왔는데 보니까 진짜로 창평에서 딸기 농부신. <laughs> 아, 딸기 우유님이셨어요? 아, 이 공일칠구 님이? 아, 이쪽 두 군데를 오, 그렇군요. 어, 딸기 농사 잘 지어야겠네요. 아, 제가 잘못했네요.
음. <laughs>
어, 나는 그냥 별명만 줄 알았네. 여기서 보니까 우리 애청자 맞으셨어요. 예.
네. 자, 공칠공공님께서도 아까 땅끝은 사구장, 네, 그 시장.
자, 음.
근데 해남장은
네, 네.
네.
일육장이라고 또
예, 맞습니다.
음.
예.
이렇게 말, 알, 알려주셨고요. 구오공공님께서 잠깐 교통 좀 정보 제보를 해주셨어요.
네.
진월에서 백운광장 방면에 지금 고-, 엄청나게 밀리고 있다고 안전운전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또 문자를 주셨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제 서서히 이제 조금, 어, 밀려 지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해요.
네.
지금 진월에서 백운광장 방면 이제 많이 밀리고 있다고.
네.
예, 안전운전 해야 한다고. 지금 그쪽에 주의해서 이렇게 미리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럴 때 이제 사고가 많이 나니까 걱정을 좀 해오셨어요.
네.
예.
자, 아무튼 교통 안전 먼저예요. 맞죠?
예, 예.
가수님? 우리 해남에서는 또 이렇게 뭐 교통 저기 뭐 사고 같은 거 많이 안 나죠?
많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예.
음.
좋죠.
예.
<laughs>
네, 그러면 좋아요.
술들을 많이 안 드셔요.
아이고, 그러면 좋습니다. 네. 자, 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또, 어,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두 번째 곡도 제 노래인데요.
네. 음.
음.
보낼 수 없다라는 곡입니다.
음.
예.
보낼 수 없다.
예.
네.
근데 조금 전에 그 내 어머니요.
네.
항상 그 부를 때마다 조금 울컥울컥 하거든요, 솔직히.
음. 아니, 아까 그리고
네네.
예.
노래 끝나시고 나서 제가 이렇게
어.
그래서 그리고
봤는데 이렇게 손을 모으고 진짜 울컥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 또, 음, 네.
저 제가 가사를 썼지만 <laughs> 간혹 하다가 이렇게 가사를 살짝 잊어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음. 네.
조금 전에도
어.
아.
감정이 때문에
네.
네.
예, 약간 그런 실수가 있는 것 같네요.
아유, 나는 못 들었어, 못 들었어요. 못 들었고, 아니, 근데 그, 저기 친구분들 있잖아요, 고향에.
예. 예, 예, 예.
또 친구분들 이렇게 막 가수하고 활동을 하는데 좀 고향 친구분들 반응 어때요?
아주 좋아를 하죠.
네.
음.
예, 좋아를 합니다.
그렇군요. 오, 그래요.
네.
자, 그럼 기분을 이제, 예, 이게 기분으로 두 번째 곡을 갑시다.
네, 그렇게 할게요.
예. 제목이 뭐예요? 어떤 곡이에요?
보낼 수 없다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도
네.
보낼 수
보낼 수
보낼 수 없다. 예.
없다.
없다. 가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가지 마라 사랑아, 가지 마라 사랑아, 이렇게 나를 울리고 떠나가면은 안 되잖아. 그 정을 어이하라고. 너만을 사랑했던 나의 가슴에 점 하나 찍어놓고 떠나가느냐. 가지마라 사랑아, 가지마라 내 사랑, 깊은 정을 어이하라고. 나는 너를 보낼 수 없다.
예.
가지마라 사랑아, 가지마라 사랑아, 이렇게 정을 남기고 떠나가면은 안 되잖아. 그 정을 어이하라고. 너만을 사랑했던 나의 가슴에 상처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가지마라 사랑아, 가지마라 내 사랑, 깊은 정을 어이하라고. 나는 너를 보낼 수 없다. 너만을 사랑했던 나의 가슴에 점 하나 찍어놓고 떠나가느냐. 가지마라 사랑아, 가지마라 내 사랑, 깊은 정을 어이하라고. 나는 너를 보낼 수 없다. 나는 너를 떠날 수 없다.
네.
와, 보낼 수 없다. 잘 듣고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공칠일 번님은 이제 삼 년 전에 가신 장모님 생각나서 아까 그 전에 노래 있잖아요. 어, 첫 번째 노래에 또 이렇게 내 어머니 듣고 이렇게 감동받으셨고, 아유, 펑펑 우셨대요. 자, 그리고 방금 이 노래 듣고 이제 또 감동하신 분, 어, 삼오삼오님께서, 어, 송영훈 가수님 노래 너무 좋습니다.
음. 네.
이러면서 어디 녹음실에 잠깐 들렸다가 또 이렇게 가셨나 봐요. 저 응원 문자 보낸다고 이렇게, 자, 응원 주셨습니다.
음.
아유, 저, 음.
네, 유튜브 지금 댓글로도 우리 또 애기야 쓰, 어, 닉네임 쓰시는 분께서 가수님 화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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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김순영님께서 송영훈 가수님 나오셨네요. 노래도 짱, 의상도 짱이라고 <laughs> 이렇게 해주셨고, 자, 블랑카님께서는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제가 읽을게요.
네. <laughs>
잘한다, 우리 영훈이 이렇게 또
아, 그래요?
아, 그 닉네임
보내주셨어요.
<laughs> 아,
친구입니다.
아,
그래요?
광주산 친구예요. 예.
어, 그래요. 자, 그 고향 가면 또 설 명절에 친구 소중하고 또 이렇게 보낼 건데, 자, 이제 설 연휴 또 이제 잘 보내셔야 되겠죠?
네.
예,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 저 애청자분들께 우리 설 연휴에 좀 덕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떻게 좀 풍성하게 보내시라고, 예, 한 말씀 해주세요.
또 객지에 살고 있는 어,
음. 이름 불러도 됩니다, 친구.
식구들, 식구들 올 거고요.
네,
<laughs>
예, 저요.
식구들이 누가 옵니까? 예.
아, 애청자들한테 그 하시라는 말씀인 줄 알고, 네, 저희들이 이제 딸, 제, 저희는 딸 둘이 있습니다.
네. 어, 아니, 그러니까요. 네. 네.
저는
아, 따님이,
음.
이제 그 손주하고 오면 그 녀석들 꽤 명절은 명절에 오죠.
어, 그럼 또 내려오는 거예요? 연휴에. 음. 네네네.
그리고 예,
자, 우리 가족분들하고 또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뭐 마지막 곡 또 이제 듣고 보내드려야 될 텐데, 어, 우리 저 슬기 씨 뭐 질문할 거 있어요?
네. 어, 정말 이렇게 나와주셔서 오늘 저는 처음 뵀거든요.
궁금한 거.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예.
우, 우선, 어, 올해 이제 아마 좀 계획이 세워져 있으실 텐데 올해 이루고 싶은 거. 네.
음.
<laughs>
올해 이루고 싶은 거요.
음.
네.
두 가지인데 둘 중에 하나는 될지 모르겠네요.
어.
네.
어, 가요 무대, 음,
어.
아하, 거기에 쓰는 거.
<laughs>
가요 무대 진출하는
아이,
화이팅,
게 첫
좋습니다.
화이팅.
번째, 첫
아, 그럼요.
네.
번째입니다. 예. 두 번째는 아직 제가 상황이 그래서 그 금영아나 어, 태진의 음, 저 노래 넣, 넣을 게 목적입니다.
네. 어. 어. 네네. 아무튼, 네, 예, 알겠습니다.
목표예요.
아, 예, 예, 예.
어.
그, 예, 노래방에
물김도 이제 더 이렇게
예,
들어가는 거.
번창하셔야죠.
예.
예, 그 목표.
<laughs> 네.
물김도 좀 많이 풍성하게 좀
물김 더 많이. <laughs>
아,
경매도 하시고,
네.
예.
예, 그래 또 일도 잘 되고,
예, 예.
네.
나중에 예, 노래도 잘 되셔서 풍성하게 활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곡 어떤 곡입니까?
그냥 만나면 형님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네.
그래도 우리 고향 선배님, 박우철 선배님, 세월에 던진 사랑 마지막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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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에 던진 사랑 이 노래 띄워드리면서 이제 송영훈 씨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유, 고맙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자, 이 노래 들으면서 저희도 인사드릴게요. 자, 삼 부에는 누가 오죠?
자, 삼 부에서는 설날 특집 명사 인터뷰 나의 살던 고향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나주와서 신정훈 국회의원과 함께합니다.
네, 저희는 삼 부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던져버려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돌아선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다 던져버려요. 세월에다 던져버려요.